Hello, it's me. 어, 근데 유튜브 세로 라이밍도 좀 바뀌었네. 뭔가 좀 넓어진 것 같잖아, 화- 화면이.
어?
맞지? 왜 이렇게 원래 여기 약간 옆에 있었던 것 같거든?
그거 다 없앴네요, 뭔가.
그러게 패치됐구나. 아, 엉덩이 아파. 잠깐만 잠깐만 서 있어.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건가? 유튜브에 가면 내 거 알람 한번 켜진다 확인해 줄래? 지금 켜졌나 모르겠네.
한번 봐볼게요. 형, 지금 라이브 되고 있어요.
아 진짜?
네.
어 된다. 민서님 안녕하세요. 김몬수님 안녕하세요. 요규님 안녕하세요. 효빈님, 대창님, 현근님, 보성님, 민서님, 아 무한마드님, 효빈님 안녕하세요. 실방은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자주 키겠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어디예요? 깻미 깻미님 안녕하세요. 어? 아 진짜요 보성님? 아 보성님 감사합니다. 방금 제가 유튜브 라이브 키기 전에 인스타 라이브 한번 키고 그 다음에 틱톡 라이브 한번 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라이브 킨 건데 이번 주 일요일 롯데월드 가는데 사람 많을 거예요. 아 사람 많아요. 일요일 날은 언제나 이 사람 많아요. 토요일 일요일은 웬만하면 가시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또 이제 지금이 딱 중간고사 끝날 시기라 가지고 대학생분들이 많거든요. 예. 평일날 화요일이나 목요일날 가야 돼. 엑스에이치오엔엘님 안녕하세요. 어? 깨미깨미님 저보고 후지큐 갔다 왔다고? 어 진짜? 후지큐 엄청 재밌죠? 야 후지큐 미쳤다. 예, 또 가고 싶다. 스파이더님 안녕하세요. 어? 요규님이 헤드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 만담 콘서트 가고 싶었는데 홍대 너무 멀어요. 아 정말 이렇게 또 그래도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저희가 지금은 이제 홍대에서 극장에서 하지만 나중에 저희가 성장을 해서 전국 투어를 해서 그 요규님이 계신 지역까지 갈 수 있는 팀이 되도록 한번 일요일날 열심히 그 토대를 닦아서 열심히 한번 만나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맞죠? 후지기도 하고 싶죠. 최고 여러분들. 제가 이 방송을 킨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이번 주 일요일 다들 뭐 하십니까? 이번 주 일요일 날? 이번 주 일요일 시간 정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오후 여섯 시 뭐 하세요? 이번 주 일요일. 대철님, 저는 롯데월드에서 델리본 가기 위해 기회를, 기회를 보려고 대기 타고 있어요. 와, 롯데월드 델리본은 미쳤죠. 근데 연간 이용권 있으시면은 이제 어차피 뭐 사람 많아도 뭐 놀이기구 안 타면 되는 거니까 바로 델리본 사러 가신 거 어떻습니까?
집콕이요. 형근님이 중이 때부터 대철님 유튜브 봤는데 이제 성인이에요. 아, 진짜요? 와, 형근님 시간 너무 빠르다. 맞아. 사실 롯데월드 면접 보러 갑니다. 아, 진짜요? 면접 보러 갈 때는 사실 그 질문이 많이 없어요. 언제부터 일할 수 있는지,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이런 거 딱 두 가지 정도 묻기 때문에 딱 그런 거 물어봤을 때 저는 지금 바로 오늘부터 일 가능합니다 이렇게 막 얘기해 주시고, 뭐 사는 곳이 어디예요 그러면은 아, 무조건 출퇴근하는데 지장 없다. 그리고 최소 무조건 만기 이 년 정도 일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웬만하면 뽑힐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뭐 어트랙션이나 식음 부서 이런 거 부서는 랜덤 배치기 때문에 거기부터는 사실 좀 운이고, 예. 어떤 면접 때는 자신감 있는 패기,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없습니까? 이럴 때 누구나 다 아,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롯데월드를 부모님과 함께 많이 왔었는데 그때 추억 때문에 롯데월드 일하고 싶다, 전부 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다른 말을 해야 됩니다. 바로 오늘부터 바로 일하고 싶습니다. 약간 이렇게. 결국은 지각 근태 잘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 아, 유민아 오랜만이다. 아, 풍성호님 안녕하세요. 스페인에서는 제일, 저도 스페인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어, 서민님 안녕하세요. 요게 박물관, 제가 이번 주 그 만담 공연 때문에 만담 공연이 끝나고 나면은 제가 이사를 갑니다. 제가 오월 삼십일일 날 이사를 가기 때문에 유월 첫째 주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사를 하면 컴퓨터 옮겨야 되기 때문에. 안 무서운 이야기요? 그거 다음 주에 올라갑니다. 예, 제가 왜냐면은 여러분 이번 주 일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홍대 메타 코미디 클럽 홍대에서 제가 만담 공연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공연을 보러 오시면 여러분들 저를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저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만담팀. 만담팀 이름은 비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셔서, 아, 오셔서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저희 만담 콤비입니다. 어쨌든 만남 오기 전에 그래도 맛배기를 좀 보여드릴 것 같아서 저희 한번 개인기 한번 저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제 개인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슈퍼 이끌림 이거밖에 못한.
예, 만담에서 만담 이거 안 할 거예요. <laughs> 여기는 저기
저 어디죠? 여기 망원의 어떤
예, 망, 망원 그 유수지라 해야 되나? 망원 유수지인데요.
망원 어디 한적한 곳에 앉아 있습니다.
예. 어, 맞아. 아일린 노래예요. 춤 잘 추시네요. 어, 뭐야? 어? 여러분 좋아하시네? 맞아. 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저 춤 한 번만 찍어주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예전에 챌린지 춤 때 외웠던 최고의 춤 춤. 오케이.
오조사마 지금 졸린 거예요? 야래 야래.
이거는 아 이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파면 줄 알았어요.
아. 오면 오조사마 오조사마 감사합니다.
네. 방금 건 파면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놀공타요? 놀공타는 제 이사하고 나니까 유월 달에 할 것 같습니다. 유월 달에. 카메라 무빙 있는 게 너무 웃겨요.
네.
관제탑이요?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관제탑 키추고 저는 끄겠습니다. 관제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관제탑 뭔지 알지? 감스트.
아 그 무빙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방향을 <laughs> 아니 뭐 합의된 움직임을 하세요, 선생님.
방, 방금 밥 먹어서 배 아파요.
<laughs>
그럼 여기서 끄겠습니다. 이제 저는 일요일날 오후 여섯 시 메타코미디 클럽 홍대 그 스타 유스데스크 스타이즈 본 오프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또 나중에 쉬는 라이브 켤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뿅.